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어느덧 닌텐도 스위치 투가 출시된 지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 한 달 동안 저도 정말 많은 게임들 테스트도 해보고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요. 요즘에 저희가 닌텐도 스위치 투 관련 컨텐츠를 너무 많이 만들어 드리고 있죠. 아무래도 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핫한 콘솔이다 보니까 최근에 좀 닌텐도 스위치 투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있는 점 아무쪼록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이제 키카드에 관한 컨텐츠도 한번 제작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버추얼 게임 카드 컨텐츠도 한번 제작을 했었죠. 그만큼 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는 단순히 스펙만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니라 이제 안에 들어간 저장 장치라든지 매체도 바뀌다 보니까 좀 혼란이 많으신 것 같아요. 키카드가 뭔지 아직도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버추얼 게임 카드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아직도 조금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키카드와 디엘, 판매되는 패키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떤 걸로 구매를 하면 좋을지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패키지로 구매할 때 좋은 점이 있고, 디엘로 구매할 때 좋은 점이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막 뭐라고 하시는 키카드마저도 <laughs> 나름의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개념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가시고 장단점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게임들을 이렇게 몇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제가 사놓고 아직 뜯질 않았는데 컨텐츠를 위해서 사실 어, 뜯질 않고 있었고요. 뭐 간단하게 언박싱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게임 카드입니다. 게임 카드. 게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젤다의 전설, 야숨, 왕눈 이 종 세트입니다. 이 종 세트 게임 카드고요. 이 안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리오 카트 월드, 이거는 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 전용으로 또 출시가 된 타이틀이기 때문에 이 타이틀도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죠. 이것도 한번 제가 로딩 속도도 테스트 해볼 겸 같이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논란의 키카드 두 가지 작품 들고 왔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작품들, 서드 파티 작품들도 키카드로 출시된 작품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일단 제가 관심 있었던 두 가지 작품은 이렇게 키카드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키카드는 좀 나중에 저희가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 패키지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패키지 게임이에요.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패키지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렇게 실물로 존재한다는 장점이 있죠. 구매를 해서 직접 손에 이렇게 만져도 보고, 타이틀 라벨도 감상하고, 그리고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은 게임에 대한 설명도 볼 수가 있고, 간혹 어떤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안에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는 타이틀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게임 카드도 실제로 만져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실물이 전해주는 감성이 있다. 이게 바로 패키지가 주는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점은 뭘까요? 데이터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용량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X 같은 게임기로 게임을 즐길 때는 무조건 내장 스토리지 안에 게임을 설치하고 플레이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는 조금 다릅니다. 닌텐도 스위치 원 때도 그랬지만 이 게임 카드만 그냥 삽입하고 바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Day one 패치라든지 이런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봐. 방금 꼈거든요, 사펌? 꼈는데 실행시키려니까 이거 봐, 업데이트 하라 그러잖아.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서 즐겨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그 데이터를 굳이 받지 않더라도 게임을 즐길 수가 있게 독립적으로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게임 카드 하나만 있어도 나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다. 내장 스토리지 용량을 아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뭘까요? 중고로 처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그 돈을 또 좀 더 투자해서 다른 게임을 또 구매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갖는 장점이 명확해지죠. 이제 소장 가치적인 측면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소장 가치. 우리가 이제 이 게임들을 온전하게 소장할 수 있다. 밀봉으로 이제 또 하나씩 더 구매해서 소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안에 데이터가 온전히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온전히 내가 소장할 수 있는 거예요. 소장 가치적인 측면에서 패키지가 압도적으로 좋다. 그리고 이제 실물 카트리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주변 지인이나 친구에게도 빌려주기도 쉽죠. 어, 가져가서 플레이해봐, 이런 식으로 이제 빌려줄 수가 있어요. 물론 가져갔다가 이제 얘가 뭐 파손을 시킨다거나 하면 열이 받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물리 매체이기 때문에 빌려주기도 쉽고 같이 즐기기도 좋다. 자, 어쨌든 제가 뜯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젤다 야숨입니다. 야숨 보니까 특별한 점은 없어요. 크기도 닌텐도 스위치 원과 동일한 패키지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닌텐도 스위치 투 로고가 들어가 있다는 점이 좀 다르고, 그리고 뒷면의 디자인도 거의 동일한데 이제 밑에 보시면 닌텐도 스위치에서 모험이 업그레이드 됐다, 이 한 줄이 추가됐어요. 열어보겠습니다. 과감하게. 비싸요 얘가. 얘가 팔만 얼마예요? 팔만, 어우, 팔만 사천 얼마인가? 와! 네, 오, 완전히 빨개졌네 진짜. 모든 게 다. 와, 카트리지도 원래 블랙이었는데 레드로 완전 바뀌었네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반가운 점은 독일어 카트리지 응 아니야 케이오알이 붙어서 나왔네요. 아, 역시 젤다는 그래도 많이 팔리니까 국내에서. 닌텐도 스위치 투 카트리지를 그 닌텐도 스위치 원에 삽입을 해도 게임이 된대요. 그러니까 닌텐도 스위치 원용으로 또 작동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오, 그래도 안쪽에 한 면 더 인쇄가 돼 있네요. 안쪽에 보니까 링크의 모습이, 그래서 안쪽도 시뻘겋지만 이렇게 안쪽에도 프린팅이 되어 있다. 이 점은 좋네요. 네, 왕눈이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는 동일한데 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에 관련 내용만 좀 추가가 됐어요. 안에 타이틀 라벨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밑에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이라고 들어가 있는 것도 좀 다른 부분. 어, 안에 그래도 또 프린팅이 돼 있어요. 이것도. 그래, 이렇게 안쪽에 좀 프린팅을 해주는 게 좋아. 마찬가지 코리아고요. 프린팅도 한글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제 젤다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같은 경우에는 공식 로고에도 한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게임 카드 안에도 정말 조그맣지만 보입니다. 정말 조그맣지만 보여요. 이것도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이버펑크 사펑인데 당신만의 전설이 이제 시작된다. 스위치 투 스펙으로는 정말 최적화를 잘해서 거의 유엠피씨급으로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Ultimate Edition이기 때문에 팬텀 리버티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패키지다. 와, 이거 좋다. 당연히 코리아 카트리지고요. 안에 뭐가 하나 들어있어요. 지금 여기선 전설이 시작된다 해가지고 패키징에 진심이야, 씨디피알. 어, 그리고 스티커가 두 개 들어있는데 사펑 엣지러너 그림체 같은 느낌이 좀 드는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패키지를 산 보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또 패키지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로고가 상단에 있고요. 하단에 씨디피알 에이치투에서도 유통을 했네요. 그래서 에이치투가 있고, 자, 그리고 마리오 카트 월드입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 마리오 카트 월드가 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런칭작으로서 출시된 작품인데 저도 굉장히 재밌게 지금 즐기고 있는 게임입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 대륙을 횡단하라. 세계를 누비는 레이스가 개막했다. 우당탕탕 이십사 인 대전. 아, 그래도 안쪽에 이렇게 다 인쇄를 해줬네. 양면 인쇄로. 아주 좋습니다. 코리아, 코리아 카트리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서 즐기시고 어, 내가 소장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게임 패키지의 장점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이제 디엘이나 키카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확률은 희박하지만 만약에 닌텐도 측에서 이제 서버를 닫거나 하는 일이 생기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영구적인 소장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로는 패키지는 온라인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바로 게임 카드를 꽂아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좋은 패키지, 장점만 있냐? 놀랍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뭐가 단점이냐? 첫 번째로 귀차니즘. 아, 나 사펑 할래. 그럼 이거 열고 카드 빼서 꽂고, 어, 나 마카 해야겠다. 아, 마카 갑자기 땡기네? 또 열고 카드에서 또 꽂고 안에 있는 거 빼고 다시 집어넣고, 이 과정이 불과 몇 초거든요. 한 십오 초? 한 이십 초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귀찮아요. 플레이스테이션 전원 스위치 누르기도 귀찮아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만큼 패키지 갈아 끼우는 게 은근히 귀찮다. 이건 아마 많은 분들께서 공감을 하실 겁니다. 이것 때문에 디엘 구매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풀 버전이 들어가 있는 게임 카드로 된 패키지는 가격이 좀 비싸요. 사이버펑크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와 디엘이 동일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전부 다 모든 게 비싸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닌텐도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디엘이 좀 더 저렴해요. 마리오 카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정도 더 저렴합니다. 이제 앞으로 출시될 동키콩 바난자 같은 경우에도 디엘이 한 만 원 가까이. 그래서 한 만 원 가까이, 만 원 정도 비싸다. 파손 우려가 있다. 땅바닥에 떨어뜨렸다가 밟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뭐 좀 높은 곳에 떨어지면 이제 게임 카드 자체가 좀 망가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강아지가 게임 카드를 씹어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파손나는 경우도 있고, 또 분실 우려도 있죠. 디엘은 분실 우려가 사실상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계정 귀속이기 때문에 다시 다운로드하면 되니까. 그리고 게임 찾을 때도 힘들어요. 이게 내가 이 게임을 샀는지 저 게임이 있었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가 저번에 샀던 게임 할인한다고 또 사는 경우도 있고, 진짜 골치 아픕니다. 자, 그렇다면 닌텐도 스위치 원에서는 이 패키지와 디엘의 싸움이었는데, 이제 디엘의 장점은 뭘까요? 일단 이렇게 확인이 너무 쉬워요. 게임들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가 있고, 필터를 통해서 이제 게임을 금방 좀 검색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디엘은요, 할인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닌텐도 스위치 투를 처음 켜면 이숍부터 한번 들립니다.
할인되는 게임이 뭐가 있나, 그냥 거기 아이쇼핑 하는 거예요. 들어가서 아, 이건 몇 퍼센트 할인이구나, 몇 퍼센트 할인이구나. 얼마나 편합니까? 온라인으로 찾아보지 않아도 되고 오프 매장에 가보지 않아도 되고 너무나 편합니다. 그냥 e샵 들어가서 할인되는 품목들 보면서 좀 괜찮은 게임이 많이 할인하네? 그러면 바로 또 구매도 하고, 이십 퍼센트에서 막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닌텐도 스위치 first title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가 사실상 맥시멈인데 third party title은 그래도 상당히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는 게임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좀 저렴하게 게임을 구매할 수도 있다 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신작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분실 우려가 없다는 점 너무 좋죠. 이 닌텐도 스위치 기계와 이제 게임 카드를 보관하고 있는 케이스를 통째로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다 날려먹는 거잖아요. 거기, 거기 안에 있는 게임 카드는 다시 찾을 수가 없고 이 닌텐도 스위치 투도 누군가가 재밌게 즐기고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바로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서 계정을 정지를 시킨다든지, 그죠? 그 스위치에서 돌아가지 않게끔 만들 수가 있고, 제가 다른 기계를 사더라도 다시 살릴 수가 있죠. 계정 로그인해서 이제 게임들, 제가 구매했던 디엘 게임들을 다시 다운로드하면 다시 그 게임들을 또 즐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엘은 내장 스토리지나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에 저장해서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게임 카드에 비해서 로딩 속도 측면 유의미한 차이를 갖습니다. 젤다의 전설 야숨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는 게임도 있고요. 차이가 좀 적게, 거의 없게 나는 게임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게임 카드가 아무리 빨라도 이제 내장 스토리지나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보다는 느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버추얼 게임 카드 시스템을 도입했기 때문에 친구나 가족에게 게임 카드처럼 쉽게 빌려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회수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다는 점, 이 점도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디엘도 단점이 있습니다. 중고 판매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디엘은 한번 구매하시면 계정에 귀속이 돼요. 누군가한테 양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양도도 할 수 없고 중고로 팔 수도 없고요. 계정째로 줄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거는 사실 여러분들 개인 정보인데 그걸 넘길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디엘의 또 하나의 단점, 스토리지 용량을 차지한다는 부분입니다. 사이버펑크 같은 경우는 거의 육십 기가 넘는 그런 용량을 또 차지하고요. 어, 점점 커지는 이런 용량의 압박이 있죠. 용량을 늘리고 싶어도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가 지금 상당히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이제 그걸 또 구매해서 또 용량을 늘리기란 또 부담이 있죠. 게임들이 구매를 하면 계정에 귀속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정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게임들 다 날릴 수도 있다는 부분도 주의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내 계정이 해킹을 당했다, 누군가가 내 계정을 삭제해버렸다, 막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이슈거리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이중 잠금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메일을 통해서 패스워드를 받아서 로그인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어떤 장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꼭 필수로 잠금 장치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혹시라도 유출이 되더라도 바로 로그인 할 수 없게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네, 키카드, 네, 키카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스위치 관련 라이브 방송을 하면 무조건 얘기가 나와요. 키카드에 관련된 얘기가. 뭐 키카드라서 짜증난다, 왜 게임 패키지로 출시되지 않느냐, 키카드는 반쪽짜리 아니냐, 그리고 키카드가 나와서 지금 뭐 패키지가 출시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서드 파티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이 다 키카드로 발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짜증이 나죠. 디엘의 단점과 패키지 단점을 모두 갖고 있는 흉물이다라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실 만큼 키카드에 대한 여론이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키카드도 괜찮은 부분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몇 개의 키카드를 구매했는데요. 먼저 용과 같이 제로, 그리고 브레이블리 디폴트 이렇게 키카드로 구매를 했습니다. 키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키카드는 패키지 플러스 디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게임 카드 형태를 띠고 있지만 키카드는 게임을 실행시키는 용도만 될 뿐 게임은 결국 다운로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운로드를 한 게임을 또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키카드, 이 열쇠 같은 이 게임 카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일반 패키지랑 거의 동일하게 생겼죠? 어, 뭐가 다른 거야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키카드. 뭐라고 써있냐면 인터넷 접속 환경, 그리고 사십칠 기가바이트 이상의 빈 용량이 있어야 된다. 얘가 사십칠 기가 정도 되나봐요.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 열었는데, 오, 용과 같이 제로도 뭔가 들어있어. 메, 매뉴얼인가? 어, 이런 거 넣어주네. 좋네. 키류 카즈마, 그리고 인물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있고요. 용과 제로가 진짜 재밌거든. 제이피엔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로고도 일본어로 들어가 있네요. 네, 스티커도 좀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면 열쇠 마크가 있어요. 열쇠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바로 키카드와 일반 패키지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꽂으시면 바로 게임을 다운로드를 실행을 합니다. 제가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네, 딱 꽂으니까 키카드로 플레이하려면 데이터를 다운로드 해야 된다. 바로 다운로드가 시작되네요. 이렇게. 아무래도 용량이 좀 크니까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브레이블리 디폴트도 이 게임도 상당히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주의사항이 있네. 키카드와 강력한 자석을 밀착시키면 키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패키지, 일반 패키지도 그런가? 키카드만 써있네. 되게 좋은 거는 복잡하지가 않다. 그러니까 꽂으면 바로 무슨 뭐 eShop 들어가서 뭘 받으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바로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 바로 뜨니까 바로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건 하나예요. 게임 카드랑 다른 점은 인터넷 환경이 필요하고 꽂았을 때 다운로드가 필요하다는 점이에요. 중간에 빼도 게임 다운로드는 계속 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디엘의 장, 단점과 패키지의 단점만 모아놓은 흉물이다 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반대로 패키지의 장점과 디엘의 장점도 갖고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중고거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디엘처럼 설치를 하고 있잖아요. 안에 게임 스토리지 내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장 스토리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반적으로 게임 카드보다는 내장 스토리지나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가 좀 더 빠르다. 데이터 처리 속도가 더 빠르다는 얘기죠. 그 말은 뭐냐? 게임 자체는 이 스토리지 내에서 구동이 되기 때문에 로딩 속도적인 측면이라든지 어떤 그런 측면에서 더 우위에 있다. 게임을 한번 다운로드 해놓으시면 오프라인 상황에서도 게임을 언제든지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인증이 필요 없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패키지의 단점과 디엘의 단점을 섞어놓은 혼종이기도 한데, 한편으로 보면 패키지의 장점과 디엘의 장점을 약간 섞어놓은 듯한 느낌도 드는 매체라고 볼 수 있어요. 되게 미묘한 녀석이죠. 그럼 키카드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온전한 소장이 어렵다는 겁니다. 뭔가 껍데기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패키지 유저로서는 거부감이 들기 마련이죠. 디엘 유저 입장에서도 카트리지를 바꿔 끼워야 하는 불편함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데다가 스토리지 용량까지 차지하기 때문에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패키지도 아니고 디엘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실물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키카드가 또 괜찮죠. 그것 때문에 디엘을 좀 구매하기 꺼려 하셨던 분들은, 여러분들은 키카드가 또 괜찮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매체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나는 밀봉으로 게임을 온전히 소장하고 싶다. 그리고 내 스토리지 용량을 좀 아끼고 싶다. 그래서 나는 온전히 그냥 게임 카드로만 나는 게임을 즐기고 싶어. 그리고 나는 엔딩을 보고 중고로 팔 거야. 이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패키지로 구매하시는 게 합리적입니다. 나는 디엘의 쾌적하고 빠른 경험, 어, 나는 로딩 속도도 좀 빠르게 즐길 거고 라이브러리를 깔끔하게 구성해서 게임을 잘 관리하고 싶어. 중고로 팔고 싶은 생각이 없어. 어, 그냥 나는 구매해서 계속 내가 즐길 거야. 그리고 나는 혹시라도 분실이나 파손이 우려되기 때문에 디엘로 구매해서 내 계정에다가 귀속해서 즐길 거야. 그리고 나는 가족들한테 쉽게 대여를 해주고 싶고 여러 기기에서 편하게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거야. 이런 환경을 원하신다면 디엘을 구매하셔야겠죠. 나는 아니야, 나는 디엘의 경험을 원하지만 중고 판매도 하고 싶어. 실물 카트리지를 손에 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키카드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엘 같은 경우에는요, 자주 할인 판매를 하기 때문에 키카드로 게임을 즐기시다가 엔딩을 보고 처분한 후에 디엘이 할인 판매를 할 때 소장용으로 디엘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 식으로 키카드를 또 운용하셔도 괜찮죠. 어쨌든 중고를 판매할 수 있는 매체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 시간을 통해서 각 매체들이 갖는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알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게임을 collecting 하는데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게임 라이브러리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게임 소장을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너의 웃음과 또 너의 꿈, 모든 게 가끔 흐려질 때.